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햇살이 이렇게 이제 진짜 쨍쨍하고 날이 더워졌어요. 진짜 여태까지 몇 년 동안 못 갔던 여행을 가고 싶어서 바캉스 계획 중이신 분들 많으시죠? 저는 여행 가기 전에가 제일 행복해. 너무 그 여행 가서 입을 옷들이랑 맛있는 거 먹을 거 생각하면 서치하면서 너무 행복하거든요. 여행 가서 또 사진만큼 또 평생 남는 게 없잖아요. 사진빨 잘 받으려면 또 그만큼 예쁜 옷이 필요하고, 제가 오늘 바캉스에 사진빨 잘 받는 청순 여신으로 만들어주는 원피스들이랑 데일리 룩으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원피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은 원피스 맛집 시슬리랑 함께하게 됐는데요. 특별한 할인 이벤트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은 여행을 떠나볼까요? 청순 청순 너무 예쁜 플라워 원피스를 입었어요. 뭐야, 나 좀 손예진 언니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옷이 이렇게 사람을 이미지를 이렇게 바꾼다니까요. 여행 가면은 또 미슐랭 쓰리 스타 또 식당 한번 가줘야 되고, 애프터눈 티도 먹어줘야 되고, 여기저기 격식 있는 데도 가야 되고, 해변가도 걸어야 되고, 할 거 너무 많잖아요. 그럴 때 이 원피스 하나만 딱 입으면은 끝이에요. 이 스퀘어 넥 보이시죠? 이 넥이 여름에 여행 가서 사진 찍는데 목 올라오잖아? 그거만큼 답답해 보이는 게 없어요. 훅 파였는데 야하지 않아. 딱 적당하게 쇄골까지 싹 보인 다음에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싹 되게 예쁘게 파였어요. 그래서 가슴이 큰 펑순이도 되게 야하지 않게 입을 수 있고, 또 볼륨이 없다 하는 펑순이들은 여기 밑에 셔링이 싹 있어가지고 볼륨감을 또 살려주거든요. 체형 커버까지 완전 되는 그런 원피스. 그리고 어깨 셔링이 이렇게 잡혀있고, 소매가 독특한 게 볼륨감이 있어서 안으로 말려 이렇게 들어간 느낌? 여기가 되게 가늘어 보여, 팔뚝이. 라인이 미쳤죠? 뭔가 몸을 타고 싹 내려오는 그런 찰랑찰랑한 소재인데 허리 부분에 판을 딱 대가지고 라인을 싹 잡아줘서 시각적으로 되게 얇아 보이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윗선이 이렇게 위로 싹 올라가 있어요. 허리도 그렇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바디 프로포션이 되게 좋아 보여. 기장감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런 원피스 하나 입었을 때 뭐 따로 스타일링하는 게 없기 때문에 원피스 하나가 체형이 되게 예뻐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원피스는 뭔가 다리도 길어 보이고 가슴도 볼륨감이 있어 보이면서 뭔가 팔뚝도 얇아 보이고 하나로 다 끝나는 그런 원피스예요. 얘가 border 프린트로 플라워가 다 똑같은 프린트로 원피스를 만든 게 아니라 여기 플라워, 여기 플라워, 여기 플라워, 다른 플라워로 이렇게 대져 있어요. 진짜 잔잔하게 포인트가 나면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베이스 컬러가 살짝 크림 컬러여가지고 되게 따뜻한 느낌을 줘요. 착 찰랑찰랑 캐리어에 딱 때려 담았다가 그냥 싹 걸어두면은 따로 다림질 하지 않아도 새 옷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주름이 안 가는 원단을 사용했어요.
왜 여행 갔을 때 머리 이렇게 탁 틀어서 올리고 묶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딱 뒷모습까지 생각한 그런 원피스. 진짜 여행 갈 때 요것만한 원피스 진짜 없을 것 같아. 사진 찍으면 찰칵찰칵찰칵 너무 잘 나오겠죠? <laughs> 저는 애프터눈 티를 마시러 갈게요. 두 번째 날은 우아하고 로맨틱하게 요트를 타러 가는 날이에요. 바람을 싹 맞으면 뭔가 여신 같은 룩이죠. 시슬리의 플라워 슬립 드레스에 화이트 니트 가디건 이렇게 매치했는데요. 컬러도 화이트 컬러여서 어떤 옷이랑도 매치가 잘 되고 여름에 너무 살이 따갑다거나 살이 타기 싫다거나 아니면은 막 에어컨 바람이 추울 때 쓱쓱 그냥 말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그냥 딱 걸쳐주기만 하면 되니까 하나 있으면 두루두루 잘 쓸만한 가디건이에요. 볼지 니트로 되어 있고 팔이 조금 길어요. 소매가 되게 얇은데 몸에 착 붙으면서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통통 펑순이도 걱정 없이 이렇게 늘어나. 본인 몸에 착 맞게 붙는 스타일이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가디건은 싹 벗고 이렇게 원피스만 입으니까 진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입고 막 떠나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여름에 유용하게 잘 입는 거 아시죠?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여기 싹 내려가면서 밑에가 몸매가 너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인어야, 나 지금 인어공주야 지금. 이렇게 딱 발목 위로 싹 떨어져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에 어, 몸매가 너무 예뻐 보이죠? 네이비 컬러의 이 잔잔한 플라워 패턴이라서 패턴도 부담스럽지 않고 이 바이어스 재단이 사선으로 원단을 커팅하는 건데 이게 원단이 많이 들거든. 그래서 좀 비싼 건데 원피스가 또 사선으로 예쁘게 이렇게 바이어스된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이 넥 부분이 조절이 돼요. 이 리본 끈으로 막 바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더 꽉 묶으면 되고 내려서 입고 싶다 하면은 좀 풀어서 묶으면 돼서 본인에 맞게 또 이렇게 묶을 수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모킹 밴드가 있어요. 붙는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는 이렇게 입기 부담스러운 펑순이들 있잖아요. 여름에 그냥 반팔티 있잖아. 무지 흰색 그런 거 안에 딱 입어주면은 그냥 데일리룩으로 입으실 수 있고 저는 가디건을 매치했지만 데님 자켓이나 야상 점퍼 같은 거 입고서 딱 입어주면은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모자 하나 막 써주면은 바로 뭐 휴양지 뭐 끝나죠. 예쁜 네이비 플라워 원피스 입고 여행 가서 인생샷 남기세요. 전 요트 타러 갑니다.
요트가 없으면 어떡해요?
노 저어야지. 이번에는 사진 찍으러 이렇게 해변에 산책하러 나왔어요. 이 레드 컬러가 쨍한 게 그냥 입자마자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줘요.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는 그런 느낌? 사진 찍으면 진짜 인생샷 건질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넥 부분에 밴드가 있어서 활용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낮에는 뭔지 아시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밤에 칵테일 마실 때 해변가에서 슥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으면 너무 예쁘지. 이거 뭐 완전 포인트로 두 가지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플라워 패턴이 멀리서 보면 되게 잔잔하게 똑같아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또 이 플라워 패턴도 다르고 크기 달라서 이것도 되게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 허리선 여기 높이 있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A라인으로 싹 퍼지거든요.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 그리고 또 기장이 무릎 살짝 위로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 경쾌한 느낌만 딱 주는 그 정도 기장이에요. 허리가 되게 잘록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뒤에 허리끈으로 더 얇으신 분들은 확 줄여서 입으면 허리가 이렇게 확 들어가서 엄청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이 룩에 포인트가 있는데 짜잔! 이 헤어 scrunchie가 원피스를 사면 같이 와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세트거든요. 이게 포인트야, 이 옷은. 이런 레드 컬러가 하늘이나 바다 앞에서 찍으면 진짜 photogenic하게 잘 나오거든요. 이 레드 원피스 입고서 photogenic하게 사진 딱 찍으면 바로 인스타 각이죠? 아기자기하면서 사랑스러운 원피스죠? 예쁘죠? 이번에는 편안하게 여행을 출발하는 룩을 입어봤어요. 뭔가 여행 가는데 여행 기분을 내고 싶은데 너무 또 막 갈 때부터 화려하게 입긴 좀 그렇잖아요. 탑은 니트 탑으로 조금 얌전한 느낌을 눌러주면서 스커트로만 살짝 그 여행지, 휴양지 느낌을 내봤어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뭔가 시슬리 옷들이 몸에 촥 달라붙으면서 허리 라인부터 골반 라인 살려주고 이렇게 몸매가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소재가 레이온 폴리여가지고 되게 얇으면서 시원한 원단, 여름에 정말 딱 그냥 입기 좋은 그런 니트예요. 브이넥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얘가 랩 형식으로 돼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묶는 거야. 독특하게 입을 수 있고요. 되게 참해 보이면서 쇄골도 싹 보이고 브이넥으로 파여서 시원해 보이는 여름 니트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패턴 스커트에 매치했는데 사실 여기다가는 뭐 데님 입어도 되고 슬랙스 입어도 되고 만능 아니에요. 스커트 하나로만 해도 그 여행 가는 느낌이 확 나죠. 네이비 플라워 패턴에 야들야들 차들차들한 소재의 스커트예요. 이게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까지 쫙 이렇게 돼 있는데 옆에 drape가 싹 잡혀 있어. 여기가 싹 손을 든 것 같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앞기장보다 뒷기장이 더 길고 언밸런스 스커트여가지고 되게 독특해요. 그리고 살짝 트임이 있어서 은근 섹시한 느낌? 뭔가 이 drape가 뱃살, 우리 뱃살을 싹 가려줘. 이 시슬리 이 스커트는 그 골반부터 허리 라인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하나 요것만 입어도 되게 몸매를 딱 살려주는 그런 스커트예요. 여기다가 그냥 티셔츠만 입어도 스커트가 딱 확 살려주기 때문에 여름에 그냥 아무런 탑, 그냥 뭐 있는 거, 집에 있는 거 다 아무 탑에다가 매치해도 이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여행지에서도 편하게 입고 데일리하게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착장 입고 여행 갈게요. 너무 멋있어요. 낮에 수영하고 왔으니까 뭔가 디너는 모던하고 시크하게 딱 한번 입어봤어요. 블랙 컬러의 이렇게 점프수트인데요. tube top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뭔가 그냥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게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봤어요. 이거 완전 너무 날씬하고 다리가 너무 길어 보여 진짜. 포토샵 점프수트야 진짜. 블랙이 밑으로 쫙 연결되어 있는데 허리까지는 쫙 붙으면서 밑에가 와이드하게 퍼져가지고 헉! 다리가 너무 길어 보이고 너무 시크하다. 솔직히 여행 가서는 좀 과감하게 노출해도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 tube top만 딱 입고서 목걸이 같은 거 딱 해주면 디너 자리나 뭐 칵테일 같은 거 마시러 갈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평상시에는 티셔츠나 여름에 그냥 그 sleeveless top 있잖아요. 탱크탑. 탱크탑 입고 입어도 예쁘고, 블랙으로 모던한 느낌의 점프수트 하나 있으면 얘도 두루두루 또 중요한 자리 있을 때마다 잘 입게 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얘는 여행 가서 사진 찍으면 미쳤지. 완전 멋있게 나오지. 비율 깡패같이. 얇고 뭔가 몸을 쫙 감싸면서 스트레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편해. 무슨 어떤 느낌인 줄 알아? 약간 그 할머니 몸빼바지 입은 그런 되게 자유를 얻은 듯한 그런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엄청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이렇게 몸을 감싸는 뷔스티에 디자인인데 뒤에 smoking 밴드가 있어서 활동성 미쳤어. 너무 편하게 그냥 입으실 수 있고, 점프수트는 막 내려가고 걱정하고 그런단 말이야. 근데 뒤에 밴드가 쫙 잡아줘가지고 편하게 그냥 이 단독 상품으로만 딱 입으셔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나한테 지금 또 빠져있다? 뭔가 이런 거 되게 멋있잖아 뭔가. 낮에는 플라워 패턴의 러블리한 옷 입고 밤엔 이렇게 탁 입어주면 너무 멋있겠지. 얘 뷔스티에가 허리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높이 올라와서 보이시죠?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 이렇게 다 다리야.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포멀한 느낌의 블랙 점프수트는 오래오래 시간이 지나도 유행 타지 않고 하나 갖고 있으면 dress up 할 때 입어주면 좋으니까 이 포토샵 점프수트 두루두루 잘 입으실 거예요. 이제 저는 와인 한잔 하러 가야겠어요. 여행지 가면은 쇼핑도 가야 되고 마켓도 가야 되고 박물관도 가야 되고 많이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가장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 날 이걸 입으세요. 얘 소재가 또 쿨링 린넨 원단이어가지고 정말 여름에 그냥 안 입은 느낌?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제가 스퀘어 넥을 좋아해요. 왜냐면은 이게 스퀘어 넥이 쇄골이 싹 보이면서 그렇다고 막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파여서 야하지 않고 얼굴이 되게 작아 보여서 제가 스퀘어 넥을 좋아하는데 sleeveless가 되게 좀 두꺼운 밴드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깨 넓은 분들이나 되게 커버하기 좋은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얘가 벨트가 탈구탈구로 이렇게 있어요. 이게 허리가 비스대같이 이렇게 스티치로 딱 있고 그리고 이 버튼 흰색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뭔가 마린 룩 느낌도 주고 뭔가 되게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의 가장 강점은 입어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스트레치가 너무 좋아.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완전 쫀쫀한 느낌? 원피스 입었을 때 뭔가 되게 쫀득쫀득거려가지고 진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laughs> 이건 너무했다. 진짜 너무 편한 거야. 이거 뭐 앉았다 일어났다 뭐 할 때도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기장이 맥시에 딱 제가 발목까지 오는데 얘가 또 시슬리 옷들이 몸매 되게 예쁘게 보인다고 했잖아요. 팍 퍼지는 플레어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몸을 타고 내려오면서 밑에가 싹 퍼져가지고 몸매도 너무 좋아 보여요. 저희가 또 데일리로 와서는 이런 sleeveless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려운 거 없어요. 타이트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그냥 이너에 여러 가지 뭐 티셔츠나 그런 거 입고 입으셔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 그리고 뭐 가디건 같은 거 얇은 거 하나 싹 걸쳐줘도 딱 좋은 그런 원피스? 이 원피스가 되게 매력 있는 게 상체 쪽은 좀 캐주얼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스커트는 머메이드 라인이어가지고 되게 feminine해요. 같이 입는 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딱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 이거 하나만 입어도 멋을 부린 듯 안 부린 듯 은은하게 꾸안꾸 바캉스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원피스는 휴양지 룩이 아니어도 뭐 데이트 룩이나 바로 입고 놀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손이 진짜 자주 갈 만한 아이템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저랑 함께 잠시나마 바캉스 갔다 온 느낌 드시죠? 사진빨 잘 받고 예쁜 원피스들을 여섯 가지를 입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one pick은 어떤 원피스인가요? 시슬리랑 AliceFunk랑 할인 기획전을 더블유 컨셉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AliceFunk 쿠폰 십 퍼센트 추가 할인 총 이십 퍼센트가 할인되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예쁜 원피스 득템하셔서 여러분들 인생사진 건지세요. 처음에 소개해드린 네 가지 플라워 프린트가 있는 온라인 exclusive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선착순으로 구매하신 분들한테 너무 귀여운 헤어밴드 선물로 보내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원피스 get하세요. 또 댓글 이벤트가 있는데요. 몇 번 착장의 원피스를 입고 어디로 여행 가고 싶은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섯 분을 선정해서 진짜 이너로 너무 입기 좋은 기본 티셔츠를 선물로 드릴게요. 어디로 여행 가고 싶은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이벤트 하니까 많이 달아주세요. 시슬리 남친이 나한테 반하겠네. <laughs>